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찹니다. 외출하실 때 옷 따시게 입으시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제가 오늘 나온 지역은 남구 대명 2동입니다. 길 건너편으로 가면 남산동 자동차 골목이 있고요. 이 방향으로 가면 바로 명덕역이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명덕역은 1호선, 3호선 환승역입니다. 여기는 흔히 대구 원룸의 임대 특구 지역이라고 부르는 지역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1번 아주 좋은 지역에 왔고, 2번 금액은 완전 착한 급매물 한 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인상적인 거래건이 3건이 있었습니다. 먼저 오늘 매물 주변에 있는 대명 2동 삼각지 네거리 인근 대형빌이라고 하는 건물이 팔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저는 영상을 찍진 않았었는데, 대형빌은 2006년 1월에 완공된 대지 47.89평 4층 다가구 주택인데요. 원룸 8가구와 주인세대로 구성되었고 작지만 알찬 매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5억에 나와 있었는데 3억 9천만 원에 팔렸다는 겁니다. 제가 거래한 게 아니라서 직접 계약서를 보지는 못했지만 신뢰할 만한 분에게 들은 정보라 확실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3억 9천이면 사실상 그 동네에 오래된 2층 주택 가격 정도입니다. 그리고 5억에 나와 있었는데 3억 9천만 원까지 절충되었다는 부분, 이 부분도 정말로 놀랐습니다. 더구나 그 건물은 전체 임대보증금이 1,000만 원밖에 없었어요. 한마디로 싸게 팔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건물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금액이 떨어진 게 대구에 있는 전체 원룸 건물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요즘 시기에는 이 정도까지 금액을 내려야 거래가 되는 것인지 참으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화면에는 명덕 119 안전센터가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 가면 대구 교대가 나오고 좌측에는 경북예고 건물, 이쪽 라인이 대명 2동 명덕 네거리 주변에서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집값 비싼 동네고요. 건너편에 보이는 저 아파트는 명덕 이편한 퍼스트마크 아파트인데 2026년 1월 완공 예정이고요. 저 아파트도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 10월 26일에 84제곱미터 34평이 7억 5,800에 팔렸더라고요. 신축 아파트 위치 좋은 곳은 금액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두 번째로 송현 1동에 있던 바르셀로나 건물이 매매되었습니다. 2015년 9월에 완공된 준신축급 매물이고 대지 64.74평 4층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5억 3천만원에 나와서 저도 급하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내 바로 몇백만원 절중해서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신 분 축하드립니다. 사실 송현동이면 조금 약한 지역이긴 하지만 초초 급매물은 바로 거래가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만천3동에 있는 휘겔레하우스 매물이 매매되었습니다. 2017년 1월에 완공된 대지 77.74평 4층 상가주택인데요. 최근 범어 네거리에 있는 범어 W 34평이 18억까지 거래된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범어동 신축 아파트는 신고가를 뚫고 가는 상황인데 핵심 학군지인 만천3동에 2017년 상가주택 매물은 무려 2억 5천만원 이상 손해를 보고 매매된 상황입니다. 저는 이 부분도 참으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도 아직은 주택의 가격이 너무나도 낮구나. 그렇지만 오히려 이런 시기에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주택이나 상가주택 매수를 고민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갭매우기는 이루어질 거니까요. 지금은 신축 아파트가 그것도 범어동을 위시한 핵심 학군지 위주로 가격이 크게 상승 중입니다. 아직까지 대구 전반적인 아파트 가격 상승은 나오진 않았지만 신축 아파트의 공급이 극히 적어지는 내년부터 2026년부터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더불어 지금 원룸이나 상가주택을 보고 계시는 분이라면 유튜브에 나와 있는 많은 매물들의 호가는 참고만 하시고요. 단순 참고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먼저 영상을 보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현장에 나와서 꼭 임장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매수 의향까지 있으시다면 얼마가 되더라도 부동산에 얼마면 사겠다라는 의사를 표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처럼 아무리 금액이 떨어진 시기라도 매도인은 조금이라도 더 받으려고 할 거고요. 반대로 매수인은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려는 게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리고 그걸 중재하는 게 저 같은 부동산 소장이 할 일이고요. 그러니까 남의 재산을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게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 마시고요. 매물 보시고 검토하시고 살만하다 싶으시면 금액도 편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대구원룸 매매나 대구상가주택매매 등 부동산 관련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시면 솔직히 매물 나와 있는 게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물론 새로운 매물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건 새로운 매물이라기보다는 여태까지는 부동산에서 검토할 때 메리트가 없어서 저 뒤로 제껴놓았던 매물들이 이제는 어떠한 측면으로 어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원룸 건물에 1층 상가 작게 하나 있는 상가주택 말고 제대로 된 상가가 있는 상가주택에 대해서는 고객분들의 문의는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상 거래되는 건 거의 없습니다.
과연 언제 어떠한 요인으로 인해서 회복이 시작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런 시기에는 사야 되는 게 맞습니다. 가격을 한참 회복하고 계속 올라갈 때 사는 우를 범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오늘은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그만큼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았습니다. 사실 요즘은 매물 소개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찍어놨던 매물을 고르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고 솔직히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6m, 6m 코너를 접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인물 좋습니다. 그리고 화면 앞으로는 3호선 레일이, 3호선 지상철 레일이 지나가는 게 바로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높은 건물은 과거 프린스호텔 자리였습니다. 지금은 임대 오피스텔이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이 방향으로 걸어 들어왔고요. 오늘 매물은 6m, 6m 코너를 접하고 있는 굉장히 인물이 좋은 매물입니다. 2005년 8월에 완공되었고 대지 65.1평, 매매금액 7억 9천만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화면 앞에는 대로변 바로 보이고 있고요. 6m, 6m 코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실히 코너를 접하다 보니까 주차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먼저 건물 남쪽에는 주차 3대 할 수 있고요. 여기가 메인 출입구고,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 주차를 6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법적인 주차 대수는 8대지만 주인분께서 주차장 칠하면서 <laughs> 주차를 9대까지 그려놨네요. 1층 살펴보겠습니다. 실내에도 이렇게 가지런하게 잘 해두셨고요. 2005년 완공된 매물이다 보니 텍스까지는 시공이 안 됐는데 이런 배관은 잘 싸놨어요. 그리고 천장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이 공간은 안에 전기 계량기가 있는 공간인데 정말 야무지게 관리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매물 주인분은 2016년에 오늘 건물은 7억 5천에 매입하셨고 가지고 계시면서 계속해서 손을 봐오면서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물론 세도 잘 받으셨고요. 내부 들어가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 들어오면 먼저 로비 공간이 나옵니다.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잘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자전거 놔두고 안쪽에는 창고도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명덕네거리 주변 원룸 임대 특구 지역에 있는 이만큼 원룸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대학교가 자그마치 4군데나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원룸 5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 층당 건축 면적은 127.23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38.49평입니다. 원룸 5가구 칸수가 괜찮습니다. 원룸 공실 안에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문을 열면 입구에 주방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분리된 구조고 냉장고가 주방 공간에 있습니다. 좋은 구조죠. 그리고 방도 2005년 완공된 매물답지 않게 굉장히 깔끔합니다. 확실히 주인분께서 관리를 하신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 방 크기는 3m 60cm에 3m 20cm 크기고요. 방 크기 괜찮죠? 구조도 좋고요. 에어컨은 새거네요. 그리고 앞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창이 굉장히 큰 편이고요. 보일러 세탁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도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리모델링된 욕실이고 정말 깔끔하네요.
이 방은 보증 500에 월 37만원 세를 놓고 있습니다. 원룸이 오늘 매물은 총 11가구 있고요. 그리고 주인세대 하나 있는 구조로 굉장히 세받기 좋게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단창은 통창으로 길게 쭉 빼놨고요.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마찬가지로 원룸 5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도 폭이 넓어서 세입자분들도 만족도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에 두 가구가 있습니다. 주인세대와 원룸이 있는데 특이하게 입구에 특이하게 이렇게 샤시를 <laughs> 달아놨어요. 아마 예전에는 4층 원룸과 주인세대를 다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주인세대 보겠습니다. 먼저 입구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2칸 있고요. 중문 설치도 있고 좌측에는 거울도 있네요. 옷매무새에 갖다 듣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매물은 확실히 구축이다 보니 구조가 아주 일반적이진 않아요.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데 크기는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공간 활용도 괜찮은 것 같고요. 먼저 거실입니다. 이 방향이 동쪽이고요. 거실 화장실 있고, 그리고 여기가 남쪽 방향인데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욕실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옆에 세 번째 방, 그리고 옆에는 주방 공간 있고요. 그리고 이 방은 두 번째 방이고 뒤편에 테라스 공간까지 있습니다. 방 세 칸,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가 많네요. 이제 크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거실입니다. 창가쪽 폭이 4m 50 나옵니다. 그리고 양쪽 벽대벽 구조이기 때문에 활용하기 괜찮겠죠. 시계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앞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으면 야무지게 쓰겠죠. 활용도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화장실. 확실히 외역실이다 보니 사이즈 크죠. 외부 환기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었네요. 그리고 주방부터 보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가운데 있는데 크기 자체는 작진 않아요. 크기 자체는 작지 않고요. 상업과 식탁 있고 여기는 식탁자리 있고 냉장고 갈 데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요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방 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는 3m 70cm, 3m 60cm 크기. 여기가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으로서 충분히 기능을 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창이 굉장히 많아서 좋고요. 여기 특이하게 세탁기가 여기 있네요. 여기가 방향이 남쪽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내욕실. 내욕실도 마블 타일로 깔끔하게 잘 정비되어 있고요. 창도 있고 크진 않지만 뭐 내욕실이니까요. 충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여기는 크기가 세 번째 방이라서 패스하고 먼저 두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크기는 4m에 2m 70cm 크기. 두 번째 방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 크게 되어 있고 저기 문은 뒤로 나가면 테라스가 나옵니다. 저 테라스가 약간 연구 대상이던데 같이 고민해 보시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 크기는 2m 90cm에 2m 80cm 크기. 좀 작긴 하지만 세 번째 방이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주인 세대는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2개 구조로 된 깔끔한 주인 세대였습니다. 이렇게 주인 세대 보고 마지막 옥상 갑니다. 501하고 원룸입니다. 방금 보신 주인 세대가 좀 작다고 느껴지시면 옆에 502호까지 다 쓰시면 됩니다. 마지막 옥상층. 옥상층에도 벤트하우스 공간에 창고를 짜놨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사실 이런 주택에는 이런 공간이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주택에는 정말 필요합니다. 옥상 나왔습니다. 옥상 바닥이 예술입니다. 아마 방수를 최근에 하신 것 같아요. 우레탄 방수 잘 되어 있고 구배도 잘 잡혀 있는 것 같고요. 물 고인 거 하나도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확실히 실력이 없으면 없을수록 옥상은 깔끔합니다. <laughs> 옥상에서 봤을 때 여기가 북쪽 방향이고요. 여기가 이랜드에서 지은 임대 오피스텔이고, 동쪽 방면으로 보면 저기가 이편한 세상입니다. 확실히 1758세대 정도 되다 보니 엄청난 대단지를 자랑하고요. 그리고 서쪽으로 보면 대구타워도 보이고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도 보이고요. 남쪽으로 보면 불광사 불교대학 있고 집 바로 앞에는 대명이동 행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동사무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 매물 개요 설명드릴게요. 사용승인 일자는 2005년 8월 26일이고요. 대지면적 215.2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65.1평, 건물 연면적은 386.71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116.98평인데 4층 주인에도 보신 것처럼 서비스 공간이 좀 많고요. 이때는 확장 발코니가 인정되던 시절이라서 실제 연면적은 훨씬 더 넓을 겁니다. 그리고 총 가구수 12가구, 원룸 11가구, 주인세대로 구성된 아주 알찬 건물이고요. 그리고 매매금액 현재 호가 7억 9천만 원입니다. 현주인분이 2016년 9월에 7억 5천만 원을 사셨고요. 그동안의 부동산 상승폭을 생각하면 사실 손해가 크죠. 2016년 당시에도 이 동네에 이 정도 매물이면 정말 특등 매물이었을 겁니다. 현주인분 손해보고 매도하십니다. 그리고 대출은 3억 4천만 원 있습니다. 대출이율 연 5.4% 좀 높게 쓰고 계시네요. 원리자 153만원 예상이 되는데 오늘 매물은 근린생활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연구해 볼 필요가 있고요. 현대출은 3억 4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인세대 거주한다면 전체 임대보증금은 1억 2,200만원, 월세 337만원 나오는 매물이고요. 그럼 매매호가 기준 대출보증금 승계 시엔 실인수가 3억 2,800만원이 됩니다. 그래도 순수익이 꽤 나오죠. 그리고 주인세대 임대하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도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80만원 임대 내놓은 상태입니다. 이 금액 포함하면 전체 임대보증금은 1억 4,200만원, 월세는 417만원 나오는 매물이고, 매매호가 기준 대출보증금 승계 시에는 실투자금에 3억 800만원 투자하셔서 월순수익은 260만원가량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어떠셨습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하나 있죠. 이렇게 안 좋은 시기에는 정말 좋은 지역에 정말 좋은 매물을 정말 싸게 판다면 그때 검토하시고 매수하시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좋은 분들과 인연을 맺어왔고요. 관리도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관리하는 건물들은 공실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최근에는 신축급 매물 아니면 위치가 아주 좋은 매물들, 이런 매물들이 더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도 명덕네거리 굉장히 인접한 위치, 1호선 3호선 더블 역세권의 명덕역, 대지 65.1평인데 매매금액 7억 9천만원, 굉장히 좋은 금액이고요. 대출이 조금 관건이긴 하나 대출 부분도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현장 나와보시고요. 저하고 같이 보셔도 되고요. 불편하시면 제가 비밀번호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시기에는 이런 좋은 지역에 좋은 매물 get하시는 거 적극 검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